자, 이것도 마찬가지죠. 항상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거고, 어떤 케이스? 5명씩 앉을 때와 6명씩 앉을 때. 자, 이건 팁이라고 했어요. 팁. 빈 의자가 몇 개래요? 2개래. 그럼 어떡하자고? 우린 빈 의자를 몇 개 그려? 3개 그려야지. 자, 의자가 총 몇 개인지 모르는데 긴 의자 이렇게 막 있나 봐. 몇 개가 비어 있으니까 2개가 완전히 비어 있으니까 항상 한 3개 정도는 그려놓으라고. 자, 긴 의자가 X개가 있어요. 자, 첫 번째 상황입니다. 몇 명씩 앉을 거야? 5명씩 앉을 거야. 5명씩 쭉쭉쭉쭉 앉아봤더니 문제에서 어떤 상황이 발생했대? 아이고, 의자가 긴데 5명밖에 안 앉으니까 어휴, 서 있는 친구들이 몇 명이나 있대. 의자에 앉지 못했어. 몇 명이? 의자에 앉지 못한 친구가 12명이 있대. 이런 상황인 거죠. 자, 두 번째 상황. 이번에는 어떻게 됐대? 뜨르륵 뜨르륵 마찬가지로 착, 착, 착. 의자가 몇 개 있다고? X개가 있어요. 근데 이번에는 야, 너무 나도 좀 앉자. 너네가 너무 넓게 앉았어. 그러니까 나도 좀 앉을래? 하면서 이번에는 6명씩 앉을 거야. 이렇게 하는 거냐? 그랬더니 널널해 널널해. 마지막 의자는 몇 명이 앉고 5명이 앉아 있고요. 완전히 빈 의자는 2개래. 그러니까 여기는 빵명 앉았어. 여기도 빵명이 앉는 거야. 그러니까 완전히 비어있는 의자가 이렇게 있고 여기는 몇 명이 있는 거죠? 아, 여기는 5명이 앉아있는 거네. 우리 몇 명씩 앉고 있는데? 6명씩 있는데 5명 앉았어? 그럼 한 자리는 비어있다. 그치? 한 자리는 비어있는 상황. 오, 그래 그래. 근데 이것도 학생, 이것도 학생이니까 한번 구해보려고. 그럼 학생이 총 몇 명입니까? 한 의자에 몇 명씩? 5명씩. 근데 의자가 몇 개 있어요? X개. 그럼 앉아있는 학생은 5X명이고 서 있는 애들 몇 명 있어? 12명 있는 거 맞지? 자, 이때 한번 볼게요. 요걸 잘해야 돼. 보니까 아, 그러면 학생이 몇 명일까? 알아봤더니 우선 이렇게 하자고. 여긴 빵명이잖아. 여기도 빵명이잖아. 그러니까 의자가 그냥 없다고 생각해. 어? X개였는데? 버려! 버려! 그럼 X, 의자가 몇 개 되는 거야? X 빼기 2개가 되는 거지. 그런 다음에 이렇게 생각하세요. 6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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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명인데 여기 몇 명이야? 5명이지. 하지만 여기도 6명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보자. 다 6명씩 앉았으면은 몇 개 의자에? X 빼기 2개의 의자에 다 6명씩 앉아있으면은 학생이 이만큼 있는 거거든. 근데 지금 보니까 몇 자리가 비어있어? 한 자리가 비어있지. 그래서 빼기 1 해주면 되는 거야. 그럼 난 뭐해? 둘이 같아요 해서 풀어주면은 의자 개수 나오고, 의자 개수 나오면은 대입하면 누구도 나오겠구나? 학생 수도 나오겠네. 그 연산은 한번 해봅시다.